안녕하세요. 벤츠 인증중고차 죽전전시장 최재웅 과장입니다. 너무 좁아요. 너무 좁아서 촬영하기가 좀 힘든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A 이이공 세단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한번 보여드리면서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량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이십일 년 오월 칠일 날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금 차량이고요. 현금이나 할부, 리스 원하시는 방식대로 구매 가능하신 차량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검정색이고 실내는 베이지 시트 차량입니다. 뭐 신차 보증은 만료가 되었지만 저희 인증중고차에서는 일 년 이만 킬로미터 보증을 적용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주차장 너무 좁아가지고 촬영하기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계속 해야 되겠죠. A클래스 같은 경우는 해치백 그리고 세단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요거는 세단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A 이이공 세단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약간 녹색빛 이런 걸로 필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썬팅이. 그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벤츠에서 가장 작은 차량, 컴팩트 차량이고 A클래스이지만 그래도 옵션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한번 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린 것처럼 실내는 베이지 시트 차량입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 먼저 전체적으로 훑어볼게요. 뒷좌석 보시면은 뒷좌석 시트 컨디션 크게 까짐이나 오염된 부분 많이 보이진 않고요. 여기 살짝, 여기 살짝 뭐 검게 뭐 묻은 거 있는데 이 정도는 조금 봐주세요. 자, 그리고 앞좌석 시트 컨디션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크게 뭐 오염된 부분 크게 보이진 않고요. 저희가 지금 시트 보호를 위해서 비닐을 덮어놨는데 보시면은 이제 앉는 부분, 이 부분, 이 부분도 따로 까져 있거나 이런 부분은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자, 일단 실내 시트 컨디션, 실내 컨디션 살짝 먼저 보여드리고요. 이 차량 옵션 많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통풍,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 이 열선 통풍 같은 경우는 조수석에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추가되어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선을 연결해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활용 가능하시고요.
엠비언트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엠비언트 라이트 들어가 있고, 자, 위에 보시면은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추가 옵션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 앞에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는 C타입 케이블 연결하셔서 이 화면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꼭 around view는 아니고요. 후방 카메라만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랙박스 스타뷰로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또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삼만 천육백팔십사 킬로미터, 삼만 천육백팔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금 차량이기 때문에 현금이나 할부, 리스 원하시는 방식대로 구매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현재 인증중고차 사업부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삼천백만 원입니다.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보증을 별도로 적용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전국 벤츠 서비스센터에서 무상 일 년 보증 받아서 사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일 컴팩트한 차량이긴 하지만 혼자 타시거나 두 분이서 타시기에는 그나마 좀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 뭐 이제 ambient light라든지 썬루프 이런 것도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좀 가성비적인 부분으로 무난하게 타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아이들 픽업용으로도 무난하실 거고, 이 뒷좌석 폴딩도 되니까요. 뭐 골프백을 싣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자유롭게 트렁크 활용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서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인증보증 일 년 또 받을 수 있는 차량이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벤츠 인증중고차 죽전전시장의 최재웅 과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